아내의 기도로 남편을 돕는다. 주님, 주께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남편의 영혼을 주의 말씀으로 먹이사 주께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고 믿을 정도로 그의 믿음이 크게 자라게 해 주옵소서. 주께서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실행하실 거라는 흔들림 없는 확신을 그에게 베풀어 주옵소서. 그의 믿음이 방패가 되어 주시옵소서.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을 삶 속에서 실행하기를 원합니다. 주의 말씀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하셨습니다. 간구하오니 그로 하여금 믿음으로 충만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주께서 우리 모두에게 그러한 삶을 기대하심을 믿습니다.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인생 앞에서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라는 말씀을 그가 확신할 수 있게 하옵소서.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평을 누리자. 예수께서 저희를 보시고 가라사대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다 할 수 있느니라. 가라사대 너희 믿음이 적은 연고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만일 믿음이 한 겨자씨만큼만 있으면 이 산을 명하여 여기로 저기로 옮기라 하여도 옮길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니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